문제 출제 블럭인 이 블록을 바꾸세요는 꼭 삭제해야 하나요? 네, 삭제하고 아래에 있는 예시 블럭을 그 자리에 코딩하여 완성합니다. 코딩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블럭 카테고리에서 블록을 더 추가해야 되는데 쓰면 안 되나요? 안 됩니다. 주어진 블록만 사용하여야 하며 필요한 블록은 복제해서 여러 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단, 주어진 블록을 복제하지 않고 똑같은 블록을 가져올 수도 있지만 주어진 블록에 포함된 숫자나 문자를 변경할 시에는 오답 처리가 되니까 주의해야 합니다. 샘플 문항 말고 모의평가를 더 실습할 방법은 없나요? 있습니다. 코디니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모의평가 실습 파일을 다운로드하고 파일을 불러와 평가 문제를 더 풀어볼 수 있습니다. 코디니의 모의평가 문제만 다 풀어봐도 100점을 맞을 수 있습니다. 선생님, 시험 시간 모자라진 않나요? 학년에 따라 개인차가 있지만 보통 30분 안에 다 풀며 충분히 검토까지 가능합니다. 만약에 모르는 문제가 있다면 주어진 시간 안에 일일이 코드를 대입해서 잘 작동되는지 확인해 볼 수도 있습니다. 친구들 잘 준비해서 모두 퓨처 3급 시험 합격하시고 퓨처 시험이 3급에서 끝나는 건 아닙니다. 퓨처 2급도 있고 퓨처 1급도 있습니다. 그러니 퓨처 3급 다 합격하시고 2급도 1급도 꼭 도전해보세요. 화이팅!